你企埋去啊！我幫你影，影影定。我個人好核突。我幫你影啦。嗯，我唔影。
구경 벌써 다 하고 왔네.
아니 오면서
여기서 봐. 그 아빠 옆에 서봐 한번 찍어줄게. 윤우야, 윤우야, 멍멍이. 여기 보세요. 윤수 여기 보세요. 하나, 둘.
지훈아, 여기서 찍어줄게. 여기.
어, 앉아봐봐. 앉아서 찍어. 빨리 빨리 앉아. 앉아. 준이 앉고 싶으면 앉아봐봐. 자전거 하고 일 봐봐. 일로 봐봐. 앉아봐봐.
왜? 성향 기간이나.
어, 예쁘다, 가자. 사람 배경 없는 게 더 예쁘다. 여기 봐야 되는데. 아빠 따라가, 아빠 따라 여기 먼저 봐.
꽃밭에 앉아서 꽃잎을 보네. 고운 빛은 어디에서 났을까? 아름다운 꽃이여, 꽃이여. 이렇게 좋은 날에, 이렇게 좋은 날에 그님이 오신다면 얼마나 좋을까. 꽃밭에 앉아서 꽃잎을 보네. 고운 빛은 어디에서 났을까? 아름다운 꽃송이. 이렇게 좋은 날에, 이렇게 좋은 날에 그님이 오신다면 얼마나 좋을까. 꽃밭에 앉아서 꽃잎을 보네. 고운 빛은 어디에서 났을까? 아름다운 꽃송이.
꽃밭에 앉아서 꽃잎을 보네. 고운 빛은 어디에서 왔을까? 아름다운 꽃이여, 꽃이여. 이렇게 좋은 날에, 이렇게 좋은 날에 그님이 오신다면 얼마나 좋을까. 꽃밭에 앉아서 꽃잎을 보네. 고운 빛은 어디에서 왔을까? 아름다운 꽃송이. 이렇게 좋은 날에, 이렇게 좋은 날에 그님이 오신다면 얼마나 좋을까. 꽃밭에 앉아서 꽃잎을 보네. 고운 빛은 어디에서 왔을까. 아름다운 꽃송이.
애써 애써 꽃이 떨어지면 슬퍼져. 그냥 이 길을 지나가. 심한 바람 나는 두려워 떨고 있어. 이렇게 부탁할게. 애써 애써 꽃이 떨어지면 외로워. 그냥 이 길을 지나가. 빗줄기는 너무 차가워 서러우니 그렇게 지나가죠. 검은 비구름 어둠에 밀리면 나는 달빛을 사랑하지. 이런 나의 마음을 헤아려 주고 맑은 하늘과 밝은 태양 아래 나를 숨쉬게 하여 주오. 시간이 가기 전에 꽃은 지고 시간은 저만큼 가네. 작은 꽃씨를 남기고 길을 따라 시간을 맞이하고 싶어 바람을 기다리네. 검은 비구름 어둠에 밀리면 나는 달빛을 사랑하지. 이런 나의 마음을 헤아려 주오. 밝은 하늘과 밝은 태양 아래 나를 숨쉬게 하여 주오. 시간이 가기 전에 꽃은 지고 시간은 저만큼 가네. 작은 꽃씨를 남기고 길을 따라 시간을 맞이하고 싶어 바람을 기다리네. 바람을 기다리네.
엄마한테 이기록이야. 야, 엄마는
매운맛.